안녕하세요. 프로폴리스입니다. 오늘은 퇴비하고 루꼴라 씨앗을 사왔어요. 루꼴라를 한번 씨앗을 뿌리고 계속 그것을 키웠더니 이렇게 키가 자라고 목질화가 돼가지고 음, 별로 먹을 게 없어요. 아, 얘처럼 이렇게 자라야 되거든요. 이거는 씨앗이 있길래 몇 개를 여기다 심었더니 얘가 뒤늦게 나오네요. 그래서 얘는 잎이 먹을 게 있잖아요. 근데 일찌감치 심은 애들은 이렇게 목질화돼서 먹을 게 없고 나무만 자라요. 그래서 씨앗을 다시 심어주려고요. 뭐 어떻게 보면 이쁜 것 같기도 한데 먹을 게 너무 없고 음, 그렇게 뭐냐 너무 풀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씨앗을 심어주겠습니다. 우선 얘를 다 뽑아야 돼요. 이렇게 뽑아서 처리를 해야 돼요. 얘는 일단 루꼴라를 다 뽑았고요. 여기다 거름을 좀 추가하고 루꼴라 씨앗을 뿌려야 될 것 같아요. 음, 이거를 왜 여기다 심어 놓냐면요. 씨앗만 뿌려 놓으면 너무 이 통이 휑하니 보기 싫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직은 살아있는 애들이니까 한쪽 구퉁이에 두고 씨앗을 뿌리려고요. 루꼴라 씨앗이 이렇게 작아요. 이렇게 뿌려주면 그냥 살살 잘 보이지도 않죠. 씨앗이 너무 작아서. 이렇게 뿌려주면 그냥 끝난 거예요. 오늘.